신데렐라와 유리구두. 신데렐라 어디 있니? 신데렐라! 새엄마가 신데렐라를 불렀어. 또 일을 시키려나 봐. 밥은 다 지었니? 청소는 빨래는? 언니들은 펀둥펀둥 놀기만 하는데 신데렐라는 하루 종일 일만 했대. 신데렐라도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는 행복하게 살았어. 하지만 엄마가 돌아가시고 들어온 새엄마와 두 언니는 신데렐라를 마치 하녀처럼 부렸대. 게다가 아버지마저 돌아가시자 추운 다락방으로 쫓아버리기 시작했단다.
굳이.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 며칠 후 커다란 무도회가 열릴 것이오. 나라 안의 아가씨들은 모두 참석하시오. 신하가 임금님의 명령을 전했어. 왕자님의 신부를 뽑기 위한 무도회래. 어머나, 정말? 빨리 무도회에 가고 싶다. 모두들 설레는 마음으로 무도회를 기다렸어. 드디어 무도회 날 아침이야. 내 신발은 어디 있는 거야? 언니. 신데렐라, 내 드레스 빨리 가져와. 내 신발은 어디에 있는 거야? 언니들은 몸 단장을 하느라 바빴어. 나도 무도회에 가고 싶어. 하지만 신데렐라는 갈 수 없었어. 새엄마가 일을 잔뜩 시켰거든.
귀찮다고?
잠시 후 새엄마와 언니들은 신데렐라만 남겨둔 채 무도회에 가버렸어. 흐흐, 신데렐라는 너무 부러워서 그만 참았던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지.
그때였어. 갑자기 주위가 환해지더니 손에 지팡이를 든 할머니 한 분이
제발, 제발.
니타 나는 게 아니겠니?
뭐야?
신데렐라 왜 울고 있니? 할머니가 물었어. 저도 무대에 가고 싶어요.
알겠다고?
울지 마라 신데렐라. 내가 무대에 갈 수 있게 도와주마. 그게 정말이세요 할머니?
아빠, 나 귀에
신데렐라는 너무 기뻤어. 어서 가서 호박 한 개와
받아준다고?
생쥐 두 마리 그리고 도마뱀 한 마리를 구해오너라. 그리고
왜?
신데렐라는 할머니가 시키는 대로 했지.
있어? 뭐?
할머니가 우선 호박에다 마술을 걸었어. 마차가 되어라. 얏! 그러자 호박은 멋진 마차로 변했지. 말이 되어라. 마술 지팡이로 생쥐를 툭 치자 생쥐는 눈부신 털을 가진 말로 변했어. 그리고 도마뱀은 마차를 끄는 마부가 되었대. 하지만 제 옷이 신데렐라는 다 떨어진 <laughs> 누더기를 입고 있었거든. 걱정 마라 신데렐라. 할머니가 신데렐라를 지팡이로 툭 치자 신데렐라는 낡은 옷이 예쁜 드레스로 변했어. 할머니는 신데렐라에게 보석처럼 빛나는 유리구두도 주었대.
아빠 이거 다시 해줘.
신데렐라 12시가 되면 마법이 풀리니까 그 전까지는 꼭 돌아와야 한다. 할머니는 신데렐라에게 단단히 일렀어.
거짓말이야.
신데렐라는 멋진 마차를 타고 궁전으로 달려갔어.
진짜 거짓말이야.
<laughs> 저 아름다운 아가씨는 누구지? 신데렐라가 궁전으로 들어서자 사람들은 신데렐라에게 눈을 떼지 못했어. 왕자님도 신데렐라에게 한눈에 반해버렸단다. 나와 춤을 추지 않겠소? 왕자님은 신데렐라한테 손을 내밀었어. 신데렐라는 수줍게 고개를 끄덕였지. 그리고 왕자님과 행복하게 춤을 추었어.
아, 이거 하고 있는데. 땡땡땡, 벌써 12시네. 이제 곧 마법이 풀릴 텐데 이를 어쩌지? 신데렐라는 왕자님을 뿌리치고 정신없이 뛰어가기 시작했어. 유리구두 한 짝이 벗겨진 줄도 모르고 말이야. 아가씨, 아가씨, 왕자님도 허겁지겁 신데렐라를 쫓아갔지만 신데렐라를 붙잡지 못했대.